얼어붙은 어둠을 깨고 맑게 씻은 해가 고개를 듭니다.
야, 저 동해 바다 보니까 예, 하늘은 정말 맑고 푸르고 짙푸른 파도와 함께 이렇게 수평선 하나가 쫙 서 있으니까 아, 참 뻥 뚫린다. 예. 아, 여기가 등대 꼬댕이 공원. 아, 이게 또 사투리인가 보네. 또 전라도 지방 가면은 봉댕이라고 그러고 <laughs> 각 지역마다 이렇게 사투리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왜 이렇게 바깥에 지금 나와 계세요? 예, 아이고, 그래도 손 시린가 그래 불은 피우셨네. 예?
먼 길 오셨네요.
이게 야, 명태하고 가재미하고, 아, 이거 어머, 이게 이렇게 해서 아이들 뭐 자식들 딸들 며느리들 다 줍니까?
예, 예. 그럼 같이 먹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그렇지.
예. 그렇게 주면 좋아해요?
아니, 줘서 나쁘다는 사람이 있어.
그러며 철마다 치밀하게 양식거리 비축해두니 어머님들 곳간엔 정마를 날이 없죠.
아, 여기가 등대구나. 야, 예쁘다. 참, 예.
동네 꼬댕이에 정말 하얀 등대가 있네요. 강원도 밤바다를 오래 밝힌 등대군요.
야, 여기가 경치 하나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 답답했던 그런 쏙 동해 바다를 보고, 아, 그 기운을 벗삼아서 오늘 강릉 한 바퀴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푸른 바다 너머 뜨거운 삶이 고동치는 강릉 한 바퀴 시작합니다. 장사하는 곳이 맞는지 대문을 열어뒀네요.
아, 일단 문이, 아, 안쪽에는 너무 깨끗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기까지?
너무 조용해서요. 가정집이고요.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원래 거기 앞에가 어머니가
아이고, 너무 곱습니다. 예, 예. 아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뵙네요.
어머님 되세요?
네, 제가 딸이에요.
아, 따님 되시고. 예, 지금 뭐, 이거,
제가 이제 약과 지금 만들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예쁘게, 이것도 예쁘게 만들었네요.
네, 요건 지금 꽃약과.
이건 또 꽃으로.
이렇게 명절 때나 지나고 나면 제일 먼저 손이 가는 데가 약과잖아요. 예.
네.
맞아요. 어머니 이거 하나 좀
요거 한 잡수세요.
아, 맛을 보여주실랍니까?
예, 예, 예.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여기다.
아니, 이게 바로 나온 약과는 처음입니다, 이게.
네.
전통 약과는 조청보다 좀 묽은 즙청 시럽에 재워둔다는데요.
아, 이게 집청이 약간 생강맛도 있고 단맛도.
네. 네, 맞아요.
쌀떡은 늘 열려있고 솥이란 솥은 놀 틈이 없던 부엌.
얘는 또 38선이 됐네.
거느린 곤솔은 물론 지나가는 길손도 정성을 다해 잘 먹이는 게 집안의 내력이랍니다. 그러니 약과로 꽃을 만드는 거는 예사였죠. 진정 약이 되길 바라는 모녀의 약과입니다.
대단하시네요.
어?
네. 아주 섬세하시네요. 네.
나름대로 그냥 자태가 맛의 향이 자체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왜 좀 기품 있는 단맛.
강릉 한 바퀴 시작부터 마음이 아랫목처럼 따뜻해집니다. 주문진 항입니다.
아, 배들이 참 많습니다. 아, 이 원래 이 주문진 항이 이 주문의 한문하고 똑같다고 그럽니다, 이게. 예, 그래서 주문한다 뭐 이렇게 해서 옛날 여기가 주문진 항이 그런 많은 그 상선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나루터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가자미, 대구, 뭐 볼락 하여튼 좀 겨울 어종들은 대부분 많이 나오는 철입니다.
네. 그럼 이쪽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제 그물에서 이제 올리면 고기를 따시는 어머니들이세요.
응. 아, 그래, 얼마나 춥게.
예, 맞습니다. 겨울 내내 손이 꽁꽁 얼면서 합니다.
네. 네.
추위도 잊고 꼬박 해동갑으로 일을 하신다네요. 꽁꽁 언 손은 따뜻한 물로 잠깐씩 녹입니다. 장갑 속 손은 얼마나 퉁퉁 불었을까요?
그 어머니도 이제 좀 쉬실 때 되셨는데, 이거 다 이렇게 돈 벌어서 이제 어디에 쓰세요?
우리 애들 데리고 논을 그래서 벌어가지고 애들 줄라 그러잖아.
예.
너네들은 엄마처럼 살지 말아라 하고 어디 가서 남이 한탕 내면 너도 한탕 내라.
네네. 네. 네.
제 몸을 헐어 자식을 거두는 일, 어머니들의 뜨거운 삶의 이유입니다.
아, 바닷가에서 골목 하나 딱 접었는데 여기 고양이 한 마리 없네.
어? 웬 골목에 이 호떡집이 있지? 그냥 가정집의 마당인데 여기가. 아, 이게.
<laughs> 별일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머나.
아, 여기 장사합니까?
장사지요.
아니, 마당에서 집에서요?
그럼요. 호떡 장사하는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죠. 이게 아니 이게 웬일이야 싶어가지고.
그냥 집들 앞마당인데.
그러니까 깜짝 놀라죠.
아, 근데 여기 손님이 와요?
아, 그러니까 고생했죠 <laughs> 내가.
오.
다들 정신 나갔다 그러지. 정신 나갔다고.
네네네. 근데 왜 하필 집 마당에 여기서 이렇게 장사를?
그러니까 그게 우연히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내가 하면서도 자리도 알아보고 막 이랬었는데 이사하기 하루 전날 그게 잘못되면서 조금만 더 계시라고 그랬던 게 한 달 후에 나가면 또 연기하고 한 달 후에 나가면 또 이러다가 그래서 하늘에서 주셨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나는 원래 젊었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이 요리에 관심이 많거든. 일은 잘 못하면서 이 요리책 전부 스크랩 할 때 너무 행복한 거야.
아. 네.
내 자신을 봐도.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타고난 거구나. 그러니까 이게 다 분리를 해놨다니까.
오,
이렇게 분리를 얘를 그게 내 재산이야, 내 재산.
아니, 아, 아, 이게요?
20년 넘게 써온 요리 수첩이라. 이거 은둔의 고수를 만났군요.
오코노미야키 되는 거. <laughs>
오,
그 튀김을 좋아하니까 이 호떡도 온 거야 결국은. <laughs>
이게 일본어도 하세요?
아유, 내가 일본어 1급 시험 합격했는데.
일본어로 호떡 자랑 한번 해보세요. 아니, 왜냐면은 요즘 강릉 이쪽에 주문진하고 외국분들이 참 많이 오세요.
<laughs> 그래요? おいしいパンケーキ食べに 주문진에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아, 예, 야, 우리 어머니 수다쟁이시네.
<laughs> 그거 좀 주세요. 그거 주세요. 그냥 뭐 하루 종일 떠듭니다, 손님이랑. 그것도 너무 좋고 이 호떡 장사가 저한테는 이제 천직입니다, 천직.
아, 그 언제 주실랍니까?
응? <laughs> 호떡을.
<laughs>
<laughs>
종류도 범상치가 않은데 힐링은 무슨 맛인지 먹어봐야겠네요.
아, 근데 갑자기 왜 그 수경을 쓰십니까?
이게 제 눈 보호를 위해서 눈이.
아, 눈 건강을 위해서 뭐 멋을 내려고 쓰시나?
아유, <laughs> 그래. 멋스럽진 않아요?
예, 아, 멋을.
멋스럽죠? <laughs>
<laughs>
별난 주인장의 유쾌한 입담에 먹기도 전에 힐링입니다. 말에 고물 묻혀가며 하하호호 웃고 떠드니 이 호미진 골목에 있어도 호떡집은 말 그대로 불이 난답니다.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만든 꿀 뜨겁습니다.
아, 힐링 호떡.
조심하세요. 한 입 꽝 불 때 또 찍 나오면은 먹으면
아, 뜨겁습니까? 어.
당근 사과잼이 들어간 호떡은 어떤 맛일까요?
이 제가 생각해도 호떡은 전혀 다른데요? 이게 왜 좀 진짜 건강한 단맛?
그렇죠, 그렇죠. 예. 주문진 <laughs> 할매 호떡집 성공했네.
네.
<laughs>
아, 아니 진짜 제가 호떡 먹어보고 이렇게 웃어보기 처음입니다.
와.
먹으면 웃음이 나는 싱글벙글 호떡집. 행복도 꾹 눌러 담았네요. 이번엔 금진 해변으로 가봅니다.
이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이 바다도 보면은 이게 계절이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 파란 바다 보고 그냥 뛰어들고 싶고 수영하고 싶은데 낭만이 훨씬 더 이 겨울 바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봐 봐요. 지나간 발자국, 혼자 외롭게도 걸어가기도 하고.
어쩐지 생각이 많아 보이는 겨울바다 한편에 포장마차가 있네요.
아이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4시에 생각입니다.
네? 아, 지금 영업 마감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천하장사님, 아, 반갑습니다, 이거.
<laughs> 예, 아, 반갑습니다.
야, 어떻게 까졌어요?
아니, 그 바닷가를 걷다 보니까 포장마차 하나 딱 눈에 띄길래, 예, 맞습니다.
만 개씩까지만 내가 받을게.
아, 그럴랍니까? 아이고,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네.
아, 이거 누구신데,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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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야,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자전거 타고 오셨구나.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야, 우리 천하장사님 오셨다, 야.
아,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너 사모님.
야, 야, 이거.
아, 근데 여기 <laughs> 귀한 포차입니다.
야, 천하장사님 오신다고 매달려 봐, 어? 아, 예, 예.
예? 허가된 상황에서 이렇게.
아니, 허가는 다 났죠.
허가는 다 되고,
허가 나고, 영업신고하고,
아,
다 되고 이제
뭐 다 되고.
예.
건물.
부가세 세금도 많이 낸다.
아, <laughs> 그럼 여기도 그러면 옛날처럼 그렇게 막 메뉴들이 많아요?
<laughs> 저희들 주 메뉴가 가자미 무침, 그 다음에 홍게 칼국수.
아, 칼국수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저씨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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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참. 야, 어떻게 이 강원도 여기까지 오셔서 뭐 편하게 아니십시오.
네네.
제가 물을 하나 갖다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요즘 우리 젊은 친구들 하는 말로 멍잡기는 최고입니다, 이게.
분위기 잡게 해도 그만이죠. 더구나 홍게 칼국수라니 기대 만발입니다.
이 동네에 게가 많이 나고 다른 데하고 좀 차별을 두고 하고 싶어 갖고 그래서 이 지역에서 나는 게를 시작하게 된 거죠.
동해산 홍게 육수에 고추장 풀고 부들부들한 국수사리 넣어 팔팔 끓여주면 꽁꽁 얼어붙은 입맛도 화끈하게 돌려주는 홍게 장칼국수가 완성됩니다.
다음 타자는 가자미 회무침. 갖은 채소에 싱싱한 가자미 회 넣고 새콤매콤하게 무치면 <laughs> 이게 강릉의 맛이죠. <laughs>
나왔습니다.
네. 아,
자연산 가자미.
아, 이게요.
예, 예, 예.
야, 이게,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새콤새콤하니.
예, 칼국수 나왔습니다.
네. 아.
칼국수 나왔어요.
야, 아이고, 예, 예.
예, 예. 강릉에서 유명한 홍게 장칼국수입니다.
아, 홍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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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네.
겨울바다를 보니까 굉장히 쓸쓸하더라고, 이게.
아, 그렇습니까?
특히 겨울바다 보니까 외롭기도 하고, 응?
<laughs> 예, 예.
같이 앉아서 좀 이야기 좀 나눌 수 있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천하장사님하고 이제 이 바가도 좀 하고.
네. 네.
이걸 걷어가질 걸 그랬나?
응?
바닥 그게.
아, 이게, 홍게 들어갔네. 야,
손님들이 이제 먹기 편하게 다 잘라가고.
예, 예.
야, 역시 이게 강릉하면 또 이렇게 홍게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이 어떤 홍게 맛이 나요?
한번
네.
저 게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드셔보세요. 예, 예. <laughs> 네, 네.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꼬리가 올라가죠?
있네.
괜찮아요?
<laughs> 수영.
홍게가 수영을 하고 있네요. 응? 이 봐봐. 아, 아이고, 시원하다.
음.
아, 동해 바다를 그냥 통째로 그냥 속에다 넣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laughs>
지극한 모정 잉걸불되어 혹한의 추위를 녹이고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북풍 한설 칼바람도 넘지 못하며 어머니의 어진 마음은 세상을 덮입니다. 뜨거운 심장, 따뜻한 사랑이 뛰는 여기는 강원도 강릉입니다.